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. 제가 계속해서 비중을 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이 내용은 이제 원래 멤버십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또 그래도 중요한 내용인지라 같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좀 공개 영상 올려드리고요. 또 상세한 또 의견들은 제 밴드에서 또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화면처럼 지금 뭐 CPI 지수는 끝났지만은 실질적으로 연준에서 말하는 물가는 이 PCE입니다. 그래서 근원 PCE라고 보통 그러죠. 그래서 보시면은 이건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로 나오는데, 미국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라고 해가지고 PCE가 있습니다. 그래서 PCE 값이 어떻게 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차이를 좀 우리가 알고, 그리고 요 뉴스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뉴스 먼저 좀 말씀 좀 드려보면은 112년 연준 사상 처음 트럼프가 연준 이사를 해임했다라는 겁니다. 결국에는 독립적이어야 되는데 독립적이지 못하고 이 정치적인 개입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. 전 이 부분에서 조금 좀 우려스러운 건 뭐냐면은, 아시겠지만 정치도 있겠지만은 이 금융 쪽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연준이 엄청난 인맥들이 있겠죠. 이거에 어떻게 보면 도전장을 내민 거고 해임을 했습니다. 물론 다시 이제 반발을 하겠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도 보복이 들어갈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 보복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트럼프의 재정을 흔들 만한 어떤 이슈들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, 그런 루머들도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좀 조심스러운 예측을 좀 해보고, 일단은 뭐 CPI나 PCE나 이 두 개를 좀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은, 아시겠지만 CPI도 중요하지만 뭘 중요하죠? 근원 CPI도 중요하죠. 근원은 쉽게 들쑥날쑥한 에너지 가격 등 이런 계절성 변화에 있던 것들을 제외를 하고 하는 것이 이제 근원 CPI고, CPI는 그게 아니고 말 그대로 장바구니 물가죠. 장바구니 물가인데, 이 PCE 같은 게 뭐냐면은 총 전체적인 걸 보면 돼. 예를 들어 보험료라든지 아니면은 의료보험이라든지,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100을 내요. 그러면은 정부가 100을 지원해 줍니다. 그러면은 CPI는 100을 의미하지만은 PCE는 이 200을 의미를 합니다. 또 하나는 뭐 CPI 같은 경우에는 소고기를 샀어요. 소고기 값이 올랐습니다. 그럼 몇 프로 올랐다, 인플레이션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실제로는 소고기가 비싸니까 대체해가지고 뭘 먹어요? 뭐 닭고기를 먹는다든지 돼지고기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은 반영이 아주 느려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반영이 된 것이 이제 PCE입니다. 그래서 실질적으로 연준에서 말하는 그 인플레이션을 2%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근원 PCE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통상적으로 집값이 비싸고 여러 가지 이런 그 변화폭 자체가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최근의 경향을 보면은 CPI가 PCE보다 높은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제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이제는 거의 유사해졌다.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큰 문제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왜 문제냐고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지금 소비자 물가지수 같은 경우에는 이미 끝났습니다. 이미 끝나가지고 2.7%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근원 CPI 좀 더 올라갔죠. 2.7%입니다. 근데 미국의 근원 PCE를 보게 되면은 얼마냐면 2.8이 나왔어요. 저번 달에. 그리고 이번 달 예상이 지금 아직 안 나왔습니다. 근데 29일이죠. 근데 만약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미 이거는 초과를 했거든요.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이건 지금 뭔가 오히려 근원 PCE 자체가 잡히지 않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8월 29일 날 PCE가 만약에 2.8인데 지금 또 2.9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될 거는 뭐냐면은 좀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흔히 아는 이제 CPI 지수는 다들 아시겠지만은 실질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지금은 PCE를 봐야 되고요. 최근 6월부터 지금 8월까지 뭐예요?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. 이 기대감이 올라갔기 때문에 금리를 0.25 인하했을 때 매파, 0.25 내리고 가능성을 보겠다. 그렇죠? 동결. 이렇게 이 세 가지가 나올 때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주가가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이제 이번 달에 이제 PC를, 근원 PC를 반드시 확인을 해보시고, 그리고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금리 인하에 대한 그 어떤 이슈로 인한 상승이 하루 만에 반납을 해버렸고, 더더욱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그 저점을 깨버렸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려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과거의 사례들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만병통치약은 주가의 폭락을 일으켰고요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가장 큰 이 편안한 착륙에 해당되는 시나리오는 모든 것이 좋은데 금리가 인하를 할 명분은 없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물가가 안정이 되기 때문에 점차 점진적으로 내린다. 뭐 1년에 1%씩 내린다. 이렇게 되면은 상당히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, 지금 최근들의 그 파월의 발언, 물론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그런 뉘앙스를 보여줬지만 궁극적으로는 그것이 상당히 부자연스럽고, 그리고 약간의 부정적인 내용들, 여차하면 올리겠다라는 내용들, 꼭 2%로 제한하지 않겠다라는 내용들을 봤을 때, 그런 면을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, 우려를 좀 표하면서, 지금은 오히려 상승한다고 하면은 비중을 줄여가면서 또는 ETF 인버스를 매수해 가면서 우리가 좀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예, 이 점 참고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